자, 구단원 정적분인데요. 자, 우리가 이제 이 정적분하고 부정적분 앞에서 한 거하고 좀 다릅니다. 그래서 어떻게 다른가, 그리고 정적분 어떻게 정의되는가 하는 것을 에, 알기 전에 아, 그 유도 과정을 좀 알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그 이론적인 배경을 먼저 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잘 이해가 안 가더라도 먼저 한번 따라와 보세요. 자, 이 그림을 한번 봅시다. y equal 에프티라고 하는 그래프가 있습니다. 이 우리가 이제 이 가로축을 x로 잡지 않고 변수를 t로 잡았어요. 이유가 있습니다. 이제 x를 다른 변수로 잡기 위해서 그런 건데, 어, 가로를 t, 세로를 y 변수로 잡고 y equal 에프티라는 그래프가 있을 때 이런 모양을 갖는다고 합시다. 일단 어, t의 범위가 a부터 b까지입니다. 그러니까 t가 a부터 b까지를 한번 살펴보자. 자, a부터 b까지 요 정의역을 잡고 그 가운데 x 값이 있습니다. 그죠? 여기 중에 어떤 하나의 값 x가 있다고 가정합시다. 이게 x가 있으면은 a에서부터 그 x까지 x축과 그 다음에 에프티라는 그래프와 x equal a, x equal x라고 하는, 그죠? x equal이 아니지 t equal a, t equal x죠. 말을 잘못했습니다. 요 직선은 음, t equal a죠. 이게 t equal a. 얘는 t equal x입니다. 그죠? a에서 x까지. 근데 x라는 것은 변수입니다. a하고 b는 상수죠. 딱 정해져 있지만 x는 a에서 b까지 어느 값을 우리가 임의로 딱 정하는 거예요. x가 여기면 여기까지, 뭐 여기면 여기까지 해서 요 둘러싸인 요 부분의 넓이. 지금은 이제 x를 a 쪽에 좀 가깝게 해서 잡았는데 요 부분의 넓이가 있을 거 아니에요. 요 그래프와 x축과 얘네 경계로 둘러싸여져 생기는 요 부분의 넓이. 그걸 우리가 에스엑스라고 하는 함수로 새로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s가 아니고 에스엑스예요. 왜냐하면 x 값에 따라서 이 넓이가 정해지지 않습니까? 만약에 x가 a면은 이 넓이는 영이 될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x가 b까지 딱 가서 x가 되면, b가 x가 되면은 요 전체 요 부분이 다 s라는 넓이가 되겠죠. 자, 근데 그러니까 x가 어디에서 끊기냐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니까 아, 이렇게 함수로 나타냅니다. x 값에 따라서 이 넓이가 정해지는 어떤 함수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 않겠어요? 자, 그랬을 때 이 x가 여기 딱 위치에 있다가 살짝 증가했습니다. 얼마만큼 증가하냐면 델타 x만큼, 미분해서 나온 거죠. 델타 x만큼 얘가 살짝 증가한 값, 오른쪽에 있는 값, 그 값은 x 플러스 델타 x겠죠? 이 좌표가. 자, 요만큼 움직였다고 합시다. 그러면 넓이가 살짝 변할 텐데 원래 있던 에스엑스에서 델타 s만큼 변한다라고 우리가 할 수 있겠죠. 요 부분이 바로 이 노란 부분이 델타 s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걸 한번 봅시다.
어, 델타 S라고 하는 건 말이죠. 델타 S라고 하는 것은 요 넓이에서, 잘 보세요. 요 넓이에서 요 넓이를 뺀 게 정확한 건데, 그죠? 바로 요 부분이니까 우리가 그거를 처음에 정확히 구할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자. 이 직사각형의 넓이, 이 직사각형의 넓이에서 요 직사각형의 넓이, 그 두 가지를 한번 살펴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요 델타 S라고 하는 거는 이 직사각형의 넓이와 요 직사각형의 넓이 사이에 존재하겠죠. 그죠? 어, 그래서 이게 이제 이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 만약에 이게 이렇게 돼 있으면 뭐 이 큰 넓이와 같을 거고, 얘가 이렇게 수평, flat하게 이렇게 간다 그러면 요 작은 넓이와 같겠지만, 어쨌든 이 함수값, 요 그래프의 요 함수값 제일 높은 거랑 제일 낮은 거를 이 직사각형의 세로로 잡고 가로는 델타 x로 잡아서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우리가 생각했을 적에 제일 낮을 때, 그러니까 최소값이죠. 제일 낮을 때의 넓이하고 제일 높을 때의 넓이 사이에 존재할 것이다. 뭐가? 델타 S가. 이 그림에서 보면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일 작은 부분의 넓이는 어, 델타 X 곱하기 뭐가 됩니까? small m이 되겠죠. 제일 큰 거, 이, 이쪽의 넓이, 이거의 넓이, 이건 뭐야? 델타 X 곱하기 large M이 되겠죠. 자, 델타 S는 그거 사이에 존재할 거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되겠습니까? 아, 여기까지 되죠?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세 변을 똑같이 델타 X로 나눠요. 델타 X로 나누면 델타 X는 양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된다고. 델타 X분의 델타 S, 그 다음에 얘는 large M 이렇게 되겠죠. 되겠습니까? 어. 자, 요 상태에서 우리가 이 델타 X를 영으로 보내봅니다. 극한으로. 그러니까 여기 뭘 붙이는 거야? 똑같이 limit 델타 X를 제로로 보낸다. 응? 자, 요, 그러니까 맞으면 요 차이를 아주 조그맣게 만드는 거죠. 아주 조그맣게 만들어 버리면 이게 바로 뭐가 되냐면, 어, 이 x 값의 아주 작은 증분분의 맞아 y 값의 아주 작은 증분이라는 의미가 되죠. 그래서 이게 바로 우리가 아는 뭡니까? 순간 변화율이에요. 그래서 ds dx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되겠습니까? 델타 x가 영으로 가면 얘를 d로 나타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은 뭐가 되냐면 델타 x가 영으로 갈 때 요 값과 요 값은 거의 같아집니다. 그죠? 뭐로 같아진다고 할 수 있어? 말하자면 이 함수값, 이 f라는 함수의 함수값, 요걸로 같아지겠죠. 요건 좀 짧고 좀 길지만 이게 거기 가서 붙어봐. 그럼 이 하나로 되는데 걔를 우리가 뭐라고 쓰냐면 에프엑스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그럼 샌드위치 정리에 의해서 얘와 얘 사이 있는 거니까 얘가 곧 에프엑스가 돼요.
그러지 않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게 바로 결론이 된 겁니다. 이, 이런 결론이야. 뭐야 이거? 이게 되게 이제 중요한 결론인데 ds dx, 즉 s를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에프엑스다 하는 얘기죠. 자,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 그 여기서 지금 s가 상수가 아니고 사실은 이게 함수잖아요. 변하는 거란 말입니다. 상수면 뭐 미분하면 영이지. 이 변하는 그 함수 s를 x에 대해서 미분했더니 에프엑스가 되었다는 말은 거꾸로 얘기하면 우리가 뭐야, 부정적분해서 어, 얘를 미분해서 얘가 되었다는 것은 얘를 적분하면 얘가 된다는 얘기죠. 그죠? 따라서 s라고 하는 것은 에프엑스의 부정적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죠? 자, 요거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의 부정적분이 여러 개가 있죠. 그죠? 상수항에 따라서 이제 그 적분상수가 뭐냐에 따라서 하나의 함수로 정해지지 않습니다. 그죠? 이거의 원시함수는 여러 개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만 쓰면 안 되고 의, 어, 뭐야? 의가 아니고 요거 부정적분 중에 하나다. 중에 하나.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습니다. s는 요거 중에 하나다. 부정적분 중에 하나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나온 결론은 요거, 요 사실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요거 그렇게 뭐 쉬운 내용은 아닌데, 그래서 요 내용, 그리고 요 내용, 자, 같은 얘기인데, 요거를 에, 책에서 어떻게 정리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 밑에 쭉 내려가 보시면요. 자, 넓이와 미분의 관계라 그래가지고, 자, 지금까지 한 내용 한번 정리해 볼게요. 함수 y equal t가, 아, y equal ft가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고 x는 a와 b 사이에 있는 어떤 값. 그러니까 x가 a에서부터 b까지 어떤 변하는 변수라고 보는 거죠. 이때 곡선 y equal ft와 t축 및 두 직선 t equal a, t equal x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여기서 얘기한 요 노란 부분입니다. 아, 저, 저, 저 파란 부분 요거. 그거를 에스엑스라고 하면은 요 넓이는, 요 넓이는 미분을 했을 때 뭐가 되냐? 바로 x에서의 에, 함수값이 된다. 그죠? 자, 다시 s, 이 넓이를 미분하면 함수값이 된다. 요것이 결론입니다. 이걸 거꾸로 얘기하면 뭐예요? 에프엑스라고 하는 함수의, 에프엑스라고 하는 함수의 어, 부정적분 중 하나가 에스엑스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 그 밑에 예가 하나 나와 있는데 요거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뭡니까? Y equal t제곱이다. y equal t제곱.
어, 그러면 지금 일에서부터 x까지, x는 살짝 변할 수 있습니다. 사실 x가 일보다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으로도 갈 수 있는데 일단 편의상 일보다 오른쪽에 있는 어떤 값이라고 합시다. 그럼 여기 이제 넓이가 하나 생기잖아요. 요거를 에스엑스라고 하자. 이게 x에 따라서 변하니까 상수가 아니고 이제 어떤 함수가 되겠죠. 요 부분이 에스엑스. 그러면 요거의 결론은 뭐야? 지금 에스엑스의 미분이 바로 뭐라고? 에프티가 아니고 에프티에서 요거 x를 대입한 것, 요게 지금 에프티란 말이죠. 요게, 요게 에프티. 그죠? 거기다 x 대입한 것, 즉 에프엑스다. 다시 말해서 얘를 미분해서 얘가 됐으니까 에프엑스의 아, 부정적분 중 하나가 s라고 하는 함수다. s를 미분하면 f가 된다. 요거를 여기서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그냥 위에서 지금 얘기한 거에 어떤 그 example이죠. Example. 자, 요것이 지금 어, 정적분을 정의하기 위한 일 단계였습니다. 자, 이 단계가 있는데 요 내용을 그대로 이어가지고 두 번째 단원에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바로 이어갈게요. 자, 어, 여러분이 앞에서 어, 이 넓이와 미분 사이의 관계를 알았다 그러면 이제 정적분을 정의할 준비가 된 것입니다. 자, 요 그림 다시 한번 음, 가져왔어요. 어, y equal 에프티라는 그래프가 있고 그게 t equal a부터 t equal x까지 둘러싸인 x축과, 그러니까 t축과 요 그래프와 요 경계로 둘러싸인 요 부분의 넓이를 에스엑스라고 하자. 자, 이랬을 때 좀 전에 위에서 우리가 내린 결론은 뭐였죠? 이 에스엑스를 미분하면 에프엑스가 된다라는 게 결론이었습니다. 그럼 이건 다시 말하면 뭐라 그랬죠? 그 f의 부정적분 중에 하나, 즉 원시함수 중에 하나가 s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얘를 부정적분을 하면 x에 대해서, x에 대한 함수니까 이제 부정적분을 하면 얘는 에스엑스 플러스 c 형태로 쓸 수 있습니다. 딱 에스엑스까지만 얘기하면 안 돼요. 그죠? 이게 그 중에 하나라 했으니까 c가 뭐가 될지 모르는 거지. 근데 어쨌든 뒤에 붙는 건 상수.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앞에서 보통 이 small f의 원시함수를 large f라고 많이 쓰죠. 그래서 이걸 large 에프엑스라고 하면 이름을 지어볼게요. 에스엑스에다 어떤 상수 붙어있는 형태를 우리가 large f, 요거의 원시함수라고 한번 얘기를 해보자 이겁니다. 그러면 앞에서 내가 잠깐 언급했듯이 이 x 값이 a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요 넓이가 영이 돼버리죠. x가 b가 됐을 때 이 넓이는 우리가 말할 수 없지만 x가 a일 때의 넓이는 적어도 영이라고 말할 수 있단 말이야. 얘가 딱 갖다 붙어버리니까 이 넓이가 영이지. 그래서 여기다가 a를 대입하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얘가 뭐가 되냐? 어, 요 함수에 a가 들어간 것은 이 넓이가 어, 영이 돼버린다. 넓이가 영이 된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결론이 뭐냐? c가 바로 에프에이와 같다라는 게 결론입니다. 그러면 요거 대신에 에프에이라고 한번 넣어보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 우리가 그 구하려고 하는 이 에스엑스라고 하는 넓이는 얘만 넘겨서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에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않겠느냐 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럼 이제 다 됐습니다. 우리가 사실 최종적으로 구하려고 하는 거는 A부터 B까지 요 부분 전체 넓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X가 B가 됐을 때 X 대신에 이거는 모든 X에 대해 성립하는 거니까 A, B 사이에 X에다가 B를 대입하는 거예요. 그러면 에스비, 그죠? 얘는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다. 이런 결론이 되겠죠. 근데 에스비가 바로 뭡니까? 이게 궁극적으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A부터 B까지 요 부분의 넓이. 지금 빨간 걸로 내가 그린 요 테두리 전체 부분의 넓이를 우리가 S라고 하는 상수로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얘가 바로 S가 됩니다. 결론이 나왔습니다. 자, 우리가 이 구하는 넓이 S는 뭐야? 에프티라고 하는 함수를, 원시 함수를 구해가지고 large F 거기다가 B를 넣고 A를 넣고 해가지고 빼면은 바로 이 넓이가 나온다. 요 함수에 원시 함수에다 B 넣고 A 넣어서 빼면 된다. 그럼 적분상수는 걱정할 거 없습니다. 왜냐면 F, large F의 적분상수가 뭐가 됐든 간에 B 넣었을 때나 A 넣었을 때 적분상수는 변하지 않잖아요. 그럼 그게 사라져 버리는 거죠. 그러겠죠? 어, 여기서 여기서 똑같이 그 뭐 적분상수는 그래서 신경 안 써도 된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어, 이제 표시하냐면 이런 얘기죠. 지금 결론은 요 넓이를 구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부정적분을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요 넓이를 우리가 정적분이라고 그래요. 정적분. 왜 이름을 정적분이라고 붙였냐? 부정적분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부정적분은 그 어떤 함수죠. 그죠? 원시 함수라는 어떤 함수인데 정적분은 이 넓이기 때문에 정해져 있습니다. 넓이가. 그래서 이름을 정적분이라고 지은 거예요. 근데 왜 적분이야? 부정적분을 이용하니까. 되겠습니까? 그래서 그걸 어떻게 정의를 했냐 하면, 자, A부터 B까지 이 적분기호에다가 아래 끝, 위 끝에다가 X의 범위를 그 하한, 상한, 그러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 그거를 위아래에 적습니다. 그 다음에 안에는 F, T, dt 이렇게 이렇게 정의를 해요. 뭐를? 바로 S를. 요거를 구하는데 우리는 이걸 어떻게 구한다? 얘의 원시함수 에프티를 구한 다음에 거기다가 요건 가우스 기호 아닙니다. B 집어넣고 A 집어넣어서 뺀 것, 즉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 요렇게 구하면 바로 이 넓이를 구할 수가 있다 하는 것이 결론이고, 요것을 우리가 A부터 B까지 에프티의 말하자면 정적분이다 이렇게 얘기한다.
결론이 뭐냐? 정적분이란 거는 함수가 아니라 넓이다. 부정적분은 함수였지만 정적분은 넓이다. 자, 좀 어렵죠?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사실은 말이죠. 요 적분 변수라고 하는데 요거를 x로 바꿔도 아무 문제가 안 됩니다. 요게 x로 바뀐다고 해서 달라지는 게 아니에요. 어차피 그 변수 대신에 b하고 a가 들어가니까 얘하고 얘하고 일치되는 변수이기만 하면 이게 x가 됐던 t가 됐던 y가 됐던 이건 상관이 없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보통 x로 이걸 많이 씁니다. 아까 설명을 위해서 요건 기본 이제 일단 t로 잡고 거기다 이제 x가 변하는 걸로 했지만 변수를 x로 바꿔놔서 바꿔서 써도 아무 상관이 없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정적분이라는 것은 뭐다? 넓이를 구하는 건데 어떤 넓이냐? 어, 어떤 함수가 x축과 그 다음에 그 함수의 그래프와 그 다음에 a부터 b까지 그 둘러싸인 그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것. 이것이 바로 정적분이다. a부터 b까지 얘를 정적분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됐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이 넓이라고 하는 것에 내가 어, 조금 그 사족을 좀 달겠습니다. 뭐냐면 이게 이 부호 붙은 넓이다. 이게 이제 책에 안 나오는 말인데 왜 부호가 붙은 넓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가 하면은 이게 우리가 그냥 얘기하는 넓이하고 다릅니다. 왜냐면 우리는 그냥 넓이라 그러면 무조건 양수예요. 그죠? 넓이가 음수가 될 수가 없죠. 하지만 정적분은 부호 붙은 넓이입니다. 그래서 양수인 넓이가 나올 수도 있고 음수인 넓이가 나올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 하면 자, 그 바로 밑에 이제 그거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데 좀 보시면 이런 거예요. 만약에 y equal fx, 아까 t로 했지만 이제 x로 해도 상관이 없는 거죠. x에서 이제 빠졌으니까 어, 그 y equal fx의 그래프가 이렇게 있는데 이게 다 양수야. 어? x축 위에 있단 말이야. 그래서 요 a부터 b까지 x축과 요 그래프로 둘러싸인 요 부분의 넓이를 구한다 그러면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인데 어, 아까 우리가 이거 위에서 일 번에서 살펴봤듯이 요건 각각 어떤 넓이, 말하자면 그 밑변 곱하기 높이에는 정사각형의 넓이를 나타내는 개념이거든요. 어느 지점에서부터, 사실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이제 얘가 영이지. 그래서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얘가 얘보다 항상 큰 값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절대값이 큰 거죠. 근데 이게 만약에 그래프가 다 음수값이잖아요. 그럼 얘 곱하기 얘를 할 때 얘가 음수가 돼서 이거의 절대값이 이거의 절대값보다 크긴 하지만 둘 다 음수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음수에서 음수를 빼는데 절대값이 큰 쪽이 여기 앞에 있으니까 얘는 음수가 나오겠죠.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십니까? 잘 안 되죠? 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 에프엑스가 지금 요 상태 그대로 있는데 이걸 갖다가 그냥 대칭 이동을 시킨다고 생각해봐. 여러분, 대칭 이동을 시킨다 그러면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그죠? 대칭 이동 시키면. 그러면 걔는 y equal 마이너스 에프엑스일 거예요. 그러면 자, 봐봐. a부터 b까지 얘를 정적분한다 그러면은 그 이거의 원시함수를 구하면 원래 이거 원시함수에 마이너스가 붙은 값이기 때문에 이거 전체에도 마이너스가 붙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요것도 다 부호가 바뀔 거란 말이죠. 이거 정적분 하면은 마이너스 앞으로 가잖아. 그래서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에다가 전체에 마이너스가 붙는 게 됩니다. 그럼 이 값 자체에다가 마이너스 붙은 값이 바로 요 값이 되겠죠. 그러면 얘하고 얘는 넓이는 같겠지만 부호가 반대가 되죠. 얘는 플러스, 얘는 마이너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부호 붙은 넓이라는 말을 한 거예요. 결론. 자, 이 그래프가 x축보다 우, 위쪽에 있으면은 정적분 값은 플러스로 나오고 아래쪽에 있으면 마이너스로 나오게 된다. 요게 결론입니다. 자, 근데 이게 이럴 수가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래프가 말이야, A부터 B까지 우리가 구간을 잡았을 때 이 그래프가 골 때리게도 이렇게 섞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죠? 이 그래프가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 거야. 그러면 A에서부터 B까지 어느 부분은 음수고 어느 부분은 양수고 이렇게 나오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은 뒤에 다시 나오겠지만 이거는 마이너스 값으로 나오고 이거는 플러스 값으로 나온다. 둘 다 넓이가 나오지만 그 넓이에 플러스가 붙고 이 넓이에 마이너스가 붙어. 우리가 아는 넓이는 그냥 플러스 넓이밖에 없지만 정적분에서의 넓이는 양의 넓이, 음의 넓이 두 가지가 있단 말이야. 이 밑에 나오는 넓이는 마이너스가 붙어서 나오고 위에 붙어서 나오는 넓이는 플러스가 붙어서 나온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적분을 해버리면요, 이 넓이가 그대로 나온 게 아니라 이 넓이에서 이 넓이를 뺀 값이 나옵니다. 서로 상쇄돼서 이 플러스 값과 마이너스 값이 상쇄돼 가지고 이 넓이에서 이 넓이를 뺀 값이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다라고 말하면 엄밀히 말하면 틀린 거죠. 둘러, 둘러싸인 부분에 부호 붙은 넓이다 이렇게 말해야 그나마 좀 정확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책에서는 이런 용어를 쓰지 않습니다. 이건 내가 이제 편의상 만든 그런 개념이죠. 부호 붙은 넓이라는 거. 근데 뭐 틀린 얘기는 아니란 말이죠. 자, 근데 문제에서는 이제 실제로 요 부분, 요 부분 넓이의 합을 구해라 뭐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럴 때는 이제 이거 절대값 씌워가지고 이걸 위로 꺾어 올린 다음에 어, 요 부, 요 넓이를 플러스로 만들어서 더하면 되겠죠. 그때는 어, 뒤에 나옵니다. 그래서 어, 엄밀하게 말하면 이 정적분으로 구하는 넓이는 우리가 얘기하는 그런 그 순수한 넓이가 아니라 부호 붙은 넓이를 구하는 것이다. 왜냐하면 아래쪽으로 나오는 넓이는 마이너스가 붙고 위에 쪽은 플러스가 붙기 때문에 그렇다. 자, 이해가 안 간 사람은 좀 몇 번 좀 돌려보세요. 한 두 번 정도 돌려보고, 어, 사실은 이게 뭐 우리가 문제 풀 때 있어서는 굳이 이거에 대한 깊이 있는 내용보다는 아, 이렇다더라 하는 결론을 일단 외우고 넘어가도 상관이 없긴 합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계산을 하는데 이게 쓰기 때문에. 그러나 일단 처음이니까 어, 이해를 좀 깊이 하자는 측면에서 정확하고 어, 깊이 있는 이해를 위해서 좀 자세하게 얘기를 해봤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되시죠? 어, 책에 정리된 내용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